안녕하세요. 제이엠재테크티비입니다. 어, 오늘은 줍줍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릴 예정인데요. 어, 줍줍을 하는 방법, 그리고 인천 지역의 최근 줍줍 정보에 대해서 어, 알려드리려고 해요. 어, 줍줍의 의미는 이제 아파트를 줍고 줍는다 라는 말로 이제 어, 최근 이제 육일칠 그리고 이제 팔일이 대책으로 인해서 부동산 시장이나 청약 시장이 이제 약간 가라앉았어요. 그래서 이제 인천 지역에서 이제 육일칠 이후에 줍줍이 이제 조금씩 나오고 있었고요. 어, 이천이십 년도 삼월 십육일부터는 예비 당첨자가 사십 퍼센트에서 삼백 퍼센트로 이제 상향이 되어지면서 줍줍도 조금 어려워지게 되었는데요. 어, 그래도 이제 살살 나오고 있는 그러한 줍줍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해요. 어, 이제 이천이십 년도 하반기 인천 줍줍 정보를 보시면은 이제 미추홀구 더 리브에서 이제 나왔고, 부평구 브라운스톤 부평, 그리고 중구 운서 이 차 에스케이뷰 운서역 부근에 이제 있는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연수구 송도 힐스, 미추홀구 이안 논현, 어, 남동구 논현동에 있는 이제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시고, 그리고 이제 지금 현재 이제 영종도 중구에서 동원 로얄듀크에서 이제 선착순 동호 지정 계약으로 이제 줍줍이 진행이 되어지고 있어요. 어, 그래서 이제 어, 줍줍이 이제 예비 당첨자가 삼백 퍼센트로 늘어나면서 줍줍이 이제 보기 힘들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가라앉은 청약 시장에서 어, 줍줍이 다시 이제 부활을 하고 있어요. 어, 새 집은 가고 싶지만 청약 통장이 없거나 가점이 높은 무주택 일 순위가 안 되시는 분들에게는 잠잠해진 요즘이 줍줍을 할 수 있는 기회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그러면은 줍줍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세 가지의 방법이 있고요. 어, 모델하우스 현장 줍줍, 인터넷 추첨 줍줍, 그리고 선착순 동호계약 줍줍, 이렇게 이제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모델하우스 현장 줍줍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이제 코로나십구가 터진, 어, 올해는 조금 힘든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어, 하지만 이제 코로나십구가 오기 전 작년까지는 성행을 했던 이제 방법이었고요. 그래서 이제 요즘에는 보통 인터넷 추첨 줍줍으로 이제 많이 진행이 되어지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모델하우스 현장 줍줍보다는 경쟁률이 상당히 이제 치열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모델하우스 현장 줍줍이나 인터넷 추천 줍줍으로도 이제, 어, 다 계약이 완료가 되어지지 않고 잔여 세대가 남아있는 경우에는 선착순 동호계약 줍줍을 한다라고 보실 수 있고요. 선착순 동호계약 줍줍은 말 그대로 이제 어, 잔여 세대가 남아있는 그 이제, 어, 모델하우스에 직접 방문을 해서 원하는 동호수, 남아있는 잔여 세대에 한해서 원하는 동호수로 이제 계약을 하는 거라고 볼 수가 있어서요. 그래서 이제 무주택자들에게는 이제 엄청난 기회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어요. 어, 그러면은 줍줍을 하기 위해서 이제 조건을 한번 살펴보시면은 청약통장 가입, 유무 전혀 상관이 없고요. 그리고 이제 주택수, 이제 이 주택자 이상도 줍줍을 하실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제 대출을 받으실 경우에 예를 들어서 이제 중도금 대출이나 이제 주택담보대출 추후에 받게 될 경우에는 조건이 다를 수가 있어서 반드시 이제 확인이 필요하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고요. 네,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인천 지역에서의 그런 줍줍에 대한, 어, 설명을 한번 해드렸는데 도움이 되셨는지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되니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